부모님에게 가장 큰 효도가 뭘까요, 여러분? 부모님이 가장 원하는 것? 자녀들이 부모에게 가장 큰 효도가 무엇일까? 뭐 이런 질문은 정답은 없는데요. 성경에도 없고요. 제 생각에는 부모님이 내가 헛되지 살, 헛되게 살지 않았다고 고백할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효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딸을 보니, 우리 아들을 보니 내가 인생을 헛되게 살지는 않았구나. 내 인생이 참 보람 있었다. 이렇게 부모가 생각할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큰 효도가 아닐까. 어떻게 해야 우리 부모님들이 값진 인생을 살았다고, 보람 있는 인생을 살았다고 느끼도록 우리가 값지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부모님이 내가 헛되게 살지 않았구나 라고 고백하는 것이 가장 큰 효도라고 생각한 것은 제가 생각해낸 것은 아니고요. 맥아더 장군의 아버지의 기도라는 데서 제가 깨달은 거예요. 내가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마음이 깨끗하고 높은 이상을 품은 사람, 남들을 다스리기 전에 자신을 다스리는 사람, 웃을 줄 알면서도 우는 법을 잊지 않는 사람, 미래를 향해 전진하면서도 과거를 결코 잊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이 모든 것 외에 유머 감각을 주셔서 진지하면서도 지나치게 심각해지지 않게 하소서. 그에게 겸손을 가르치셔서 참된 위대함은 소박하며 참된 지혜는 열린 마음에 있으며 참된 힘은 너그러움에 있다는 것을 언제나 기억하게 하소서. 그러면 그의 아버지인 나는 감히 속삭일 것입니다. 내가 인생을 결코 헛되이 살지 않았노라고. 어떤 게 가장 큰 효도일까? 부모에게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모의 인생이 헛되게 살지 않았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사는 자녀, 값진 인생을 살아가는 자녀 말이에요. 우리 아들 사는 것을 보니, 우리 딸이 사는 것을 보니 내가 인생을 헛되이 살지는 않았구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어, 자녀가 된다면 그것보다 더 귀한 효도가 있을까? 나중에 천국에서 자녀들을 만날 때 부모 보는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는다면 이보다 더 흐뭇한 순간이 있을까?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께 크게 칭찬받고 하나님 앞에 값진 인생을 살았노라고 칭찬받는 모습을 보는 것보다 더 흐뭇한 순간이 있을까요?